예, X ten MINI를 이용해서 그 야간에 그 뭐 핸드폰이야 늘 이렇게 갖고 다니지만은 야간에 그 비상으로 이제 후레쉬를 쓸 수 있게끔 한번 어플리케이션 한번 만들어 봤어요. 뭐 인터페이스는 되게 단순해요. 그러니까 실행을 시키시면은 뭐 비상등이라고 on off 두 개만 딱 있어요. 그래서 on을 눌러주시면은 예, 후레쉬 켜지고 off면은 꺼지고 예, 켜지고. 예, 지금 이 켜진 상태에서 그 어플리케이션 앱은 그 대기 상태로 빠져도 후레쉬는 그대로 지금 활성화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다른 그러니까 자전거 타고 운동을 하시면서 엔도몬도라든지 그러니까 자전거 운동 기록해주는 어플리케이션을 예, 계속 야간에도 후레쉬 겸 같이 이렇게 쓸 수 있게끔 이렇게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